자, <clears throat> 이제 뭐 할 거냐면 사이드바에 들어가는 메뉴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뭐 전체 다 일단 하진 않을 거고 일단 메뉴 markup부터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markup부터 진행할 건데 Tailwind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요거는 지울게요. 지우고 자, 여기 이제 사이드바 이제 요거는 아이콘 박스니까 요거는 이제 아이콘 박스로 냅두시면 되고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얘는 nav 쓴 다음에 사이드바에 메뉴 박스 1이라 하겠습니다. 메뉴 박스 1 이런 식으로 메뉴 박스 1이다. 그러면 이제 markup을 해주시면 되는데 UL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flex를 줄 필요 없는 게 메뉴가 어떻게 해요? 한 줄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밑으로 한 줄로 나오기 때문에 굳이 flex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UL li는 몇 개 정도 할까요? 다섯 개? 지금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다섯 개. A, href, 샵, 1차 메뉴 아이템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요 A한테는 display block을 사전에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하면 돼요? 이제 2차 메뉴 만드는데 2차 메뉴는 뭘로 들어가면 돼요? 이 UL에 LI의 형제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플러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LI의, 그러니까 LI의 자식으로 그리고 A의 형제로 2차 메뉴 아이템이 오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형제로 뭐 오면 되는 거예요? 플러스 3차 메뉴 오면 되는 겁니다. 3차 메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메뉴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고요. 요거는 참고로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뉴 markup도 사실상 끝났어요. 블럭 준 이유는 뭐다? 여기다 A한테 나중에 패딩이라든지 뭐 마진이라든지 높이 너비 그런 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사전에 미리 좀 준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너무 많잖아요, 메뉴가. 그래서 몇몇 서브 메뉴는 간단하게 삭제 좀 해주겠습니다. 3차, 1차. 얘는 지금 1차 메뉴, 이 다섯 번째 이 녀석은 메뉴를 아예 없애버릴게요. 그 다음에 얘도 네 번째도 1차 메뉴 아이템 1차, 1차, 1차. 얘도, 자, 얘도 2차, 2차, 3차 메뉴는 아예 없는 걸로. 그 다음에 얘는 3개니까 한 3개 정도, 2개 정도 만들어주고, 얘는 두 개 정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2차 메뉴한테 이게 없애도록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2차 메뉴. 얘는 3차 메뉴가 없는 거예요. 3차 메뉴가. 그 다음에 얘도 뭐 3차 메뉴가 없는 것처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어요. 얘도 너무 많나? 1차 메뉴? 얘랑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놔두고 얘네들만 조금 변형을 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메뉴 마크업도 했고 몇몇 서브 메뉴도 삭제를 해줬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얘네가 어떻게 됐어야 돼요? 평소에는 숨김 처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디자인을 할 때 실제로도 여러분들 이런 2차, 3차 메뉴 같은 경우는 숨김 처리를 미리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이드바에 UL, UL, 그 다음에 display none 처리 좀 할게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지 나중에 정신건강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사이드바 박스 이 녀석의 UL, LI, A. 이게 바로 뭐예요? 공통 메뉴 아이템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패딩 10픽셀. 자, 이렇게 하면 10 패딩이 들어갑니다. 왜요? 우리가 A에다가 사전에 블럭, Tailwind로 블럭을 넣어놨잖아요. 그죠? 블럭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공통적으로 하나 더 li한테 hover 했을 때, 마우스 올렸을 때 background color는 black으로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컬러는 화이트. 자, 지금 하는 것들이 다 여러분들이 배운 거 안에서 지금 작업을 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요것도 복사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자, N차 메뉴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저는 어떻게, 여기다가 UL li한테 hover 했을 때 그러면 U 누가 나온다? UL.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뚝 끊어놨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을 시켜주면 2차 메뉴만 되는 거고, 이걸 끊어놓으면 모든 N차 메뉴가 선택이 되는 거죠. 블럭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온다? 당연히 지금 얘네가 메뉴가 밑으로 나올 겁니다. 왜요? 얘네 원래 자리가 거기기 때문에. 그래서 마우스 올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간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뭐 얘네는 뭐 메뉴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